앞으로 민간과 정부가 공동 주관하거나 민간기관이 주관한 상을 받은 공무원에 대한 인사상 특전이 사라집니다. 언론과 정부 간 유착 가능성, 정부 포상을 받은 공무원과의 형평성 등을 고려한 조치입니다. 곽동화 기자입니다.
그동안 경찰청과 조선일보가 공동으로 주는 청룡봉사상 등 언론사를 비롯해 민간기업이나 단체가 정부와 함께 공무원에게 주는 상에 대한 논란이 제기돼 왔습니다. 수상자에게는 일 계급 특진 기회가 주어지는데 정부 포상을 받은 공무원과의 형평성, 인사권 침해 우려 등이 있단 겁니다. 특히 최근 장자연 사건을 수사하던 경찰이 청룡봉사상을 받고 승진한 사실이 알려져 수사 개입 의혹도 불거졌습니다. 이에 정부는 민간 연계 포상을 받은 공무원에게 주어지던 인사상 특전을 폐지하기로 했습니다.
앞으로 정부는 민간기관과 정부가 공동으로 주관하거나 민간기관이 단독으로 주관하는 상을 받은 공무원에 대한 특별승진, 승진 시 가산점 부여 등 인사상 우대 조치를 전면 폐지하기로 하였습니다.
당장 다음 달부터 공무원 인사관계 규정을 대폭 손봅니다. 중앙과 지방공무원 모두 특별 승진이 가능한 상명을 삭제하고 외부 포상 가산점을 제한하는 조항을 신설합니다. 논란이 됐던 경찰은 특별승진 운영 계획을 변경해 민관 공동주관상과 연계된 인사상 특전을 폐지합니다. 소방공무원도 민간이 주최 후원하는 대회나 평가에 대해서는 승진 가점을 없애기로 했습니다. 다만 공무원 사기 진작을 고려해 상은 유지하되 평가에만 반영하지 않겠다는 방침입니다. 아울러 적극행정이나 봉사한 공무원에 대해서는 포상과 승진 경로를 확대할 예정입니다. KTV 곽동화입니다.
인사상 우대 조치와 연